하, 여기, 여기까지인데, 아, 이놈의 이, 이 하이코드 이게 너무 힘들어. 진짜로 죽을 것 같. 아, 아, 정 선생님, 어, 반갑습니다. 어, 방금 제 연주 어땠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진도 나갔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저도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러면 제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생체 피클 한번 가겠습니다. 나가셨다고? 아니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농담 아니고 한 딱 팔 연승만 할게요. 제이스로 top 루시안 부수는 법이 있거든요. 정복자가 집중 공격보다 강해지는 타이밍을 활용하는. <clears throat> 아! 아니, 말파이트를 막pick에 뽑는 애들은 이 법적으로 잡아 넣어야 돼요. 제이스로 바우 잡는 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 레벨 최대한 Q를 많이 맞아줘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미 뭐? 우리 미드는 어딨어? 이거는 그냥 딜교환이 아니고 무조건 원콤 내는 각을 만들어야 돼요. 덤불조끼가 나왔어. 아니 진짜 덤불조끼 왜 상향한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다이브 제발 제발. 탈리아 오기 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진짜 미드 정글 에바네?
설마. 아, 야. 어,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오.
화이팅 해보자.
질리언 솔킬 따이.
고맙다. 풀 써야 될 듯. 어, 근데 말파이트 같은 챔프는 이렇게 망해도 일 인분이 되거든. 뭐해?
근데 억까여도 이번 판 파커님 못 가겠네요. 진짜 간절해 보임.
저는 항상 간절합니다. 아, 룰루한테 궁을 왜 써?
선생님 이번 판 집중력이랑 움직임이 최고 미인급인데요?
나이스.
학살
잠깐만, top이 더 빠르지 않아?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죽었어? 아, 일단, 일단 밀어. 아, 야, 왜 죽었냐? 야, 그리고 질리언 텔타. 타! 아, 이거 빨리 했으면 끝냈겠는데? 야, 이거 말파 궁 없으니까 베이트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질리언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막을 것 같다. 말파 궁 때문에. 클리어만 잘하면?
결말이 비극적이라 그래요 히히히윽.
잠깐만, 나 이십 초, 질리언 십육 초. 클리어해. 목숨 걸고 그냥 클리어해. 미니언 먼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탈리아 쳐야지. 탈리아, 탈리아. 할만한데? 잠깐만, 이거 끝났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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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ottom, bottom. 일단 미드 라인 지우는 척 해봐. 얘네 이거 전진해서 막으려 할 거거든? 그거 자르면 베스트임? 원하죠?
아, 이거 못 끝내? 아니 헤카리마, 아니 왜 탈리아만 보면은 못 참고 그냥 박아버리는 거야. 잠깐만, 삼 대 삼 용스코어 꽉 찬 법무사 가보자고. 아니 질리오 제발 궁 먼저 쓰지마 제발 부탁이야. 내가 말파 솔킬 따고 죽지만 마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전장의 지배자.
아, 억제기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질리오마 제발 살기만 해봐 제발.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미쳐버릴 것 같네 진짜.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 그 와중에 룰루 진이 미니언 치던데 그건 봤어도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이 상황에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론 다 달려, 바론 다 달려. 아, 아니 왜 거기서 물린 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니 시간만 벌면은 여기 텔 타가지고 내가 게임 끝내.
이번 판은 꽉 찬 패배네요.
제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이기냐 이거를.
진짜 치읓 스트레스 탄 거 마냥 어지럽네요. 크크크.
<laughs>
가까이 보면 이만한 이그기.
넵. 승패는 병가지상사라는 말이 있거든요.
방금 판은 울어도.
오냐 스트리머 프로 스트리머 된다.
병가에서 승패는 항상 있는 일이다.
네.
패배에 연연하지 마라.
와, 이제 괴물지가 아니고 괴물지 왕이 잡혀버리네, 씨.
이기면 티읕 니은 접고 도망가야지 뭐알.
이렐리 할까? 캐리롤 한번 갈까? 가자, 클로저.
top 마음부시 느느 전판도 top 말파한테 지셨어요.
<laughs> 질리언한테 진 거임.
케이틀린 얼마에 매수하셨어요 을을.
아니, 저게 왜 트롤이라고 생각하세요? 유체화랑 정화를 들고 싶을 수도 있잖아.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 룬은 또 기민한 발놀림이에요. 그리고 그 왜 막 트롤로 그 뭐야 매수해버리는 거야.
상대 케이틀린님께서 무빙에 굉장히 자신 있나 보네요.
아니 매도해버리는 거야. 정신 나갔나? 써. 써. 아니 이거 좀 어? 맞아줬더니 어? 가만히로 보이나. 하! 쉣.
퍼스트 블러드.
정글 차이. 렌가 오겠는데? 아니네. 어, 시간차 공격 뭔데?
망나니, 가만히 그리고.
컷. 그냥 현 시간부로 top에 와드 안 할게요. 왜 why? 그냥 둘 다 이김.
항상 배워야 해. 세상엔 내가 모르는 춤이 아주 많아.
못했대요. 어?
준비 운동 좀 할 걸 그랬나? 아, 됐다.
박아야겠죠? 킬킬.
당신
희망을 보지 못한 자, 죽음을
나랑 라이벌 관계를 갖지 마.
내 마음의 침을 피하는
top에 제 삼 원칙만 지켰는데 게임이 터지죠?
마오카이는 렝가가 밉다.
나한테 지키면 안 되지 이 녀석아. 나 빼고.
더샤이. 정보 클로저는 파카를 보고 이래를 배웠다.
그런 찌라시가 있긴 합니다. 뭐야, 오케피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허, 이것 봐라. 라이벌 관계를 갖지 말라니까.
너구리 중국 간 거 아님? 왜 방송해?
지금은 클로저입니다. 마오카이 나갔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렇게 하면은 마오카이가 돌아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뭐 이렇게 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카님, 저희 랄보팀 플래티넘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응, 손가락 하나 잘라도 거긴 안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이게 assemble인가 뭔가 그건가? 제 이렐리아 플레이를 보고 마오카이 마음이 녹았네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닌 척하지만 모두가 지길 바라고 있다.
선생님 참 두려움에 떨던 순간이 터였네요.
오호!
키읔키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렌가의 이속 삼백칠십, 난 삼백팔십. 끝까지 가면 잡는다는 마인드거든요? Hi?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잡히면 죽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넘네 선.
선생님 선생님 쿵쿵국에도 골드 갔던데 선생님도 가시나요?
거기 가면은 다이아에서 거기를 간다? 그러면 손목을 자르겠습니다.
그럼 기타 못 치잖아요.
안 간다는 뜻이죠. 거길 가면 기타 칠? 자격 없어.
제발 가서 치지 마라.
야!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센 거야?
손목을 자르면 피클로 치시나요?
맛있어? 캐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아, 키읔 나도 커서 보고 이렐리아 했는데 선생님도.
이렐리아 내가 클로저보다 먼저 함. 클로저 뭐 시즌투에 있었음? 왜 그래? 오케이. 뭐 내가 전문이지. 아, 나 이거 너무 싫은데 이거?
아름다워하셨지.
자들은 이런 건 날 살려주는 건 내 실수였지.
더블 킬.
어? 아, 이런. 아, 손이 좀 얼었나? 게이드? 아니 진짜 가락들 뻔뻔하기가 그지없네. 그럼 뭐 레스토랑이야? 그냥 막 주문해버리네? 아 진짜 괴물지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그라가스야. 이러면은 내 궁 살았으니까 또 킬각 나오거든. 어 너무 깔끔했어 진짜. 아 진짜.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그냥 죽어버리네.
나랑 춤춰볼래?
아 이게 에어본. 아씨. 아 킬각인데. 아
턱이 지으시오시라니 자존심이 있지 그지 보고 좀 배우셔야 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솔킬 두 번 땄는데 안 나가잖아. 근데 왜 너가 두 번 따요? <clears throat> 아, 아 이게 자꾸 에어본이 요렇게 들어오네. 아 루시안 노플. 그냥 안 들어가는 게 왜 맞아요. 제가 여기서 이 대일 드리블 하면은 용이 공짜인데 데스를 두려워하면 안 돼요. 다 근거 있는 진입입니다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어, 잠깐만. 와, 진짜 어디로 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한 자들은 이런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스펠 빠졌냐? 땡겨서 먹자. 땡겨서 땡겨서 땡겨. 야, 그냥 바로 걸어.
제압이었지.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이걸 뺏겨?
평온한 삶보다 자유로운 삶.
적을 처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너무 아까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백업 왜 이렇게 늦지? 아니, 진도, 아니, 진으로 핑와를 도대체 왜 지어? 그냥 라인 이거 용 땡긴 다음에 버스트 하면은 상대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템을 여기서 더 올릴 게 없는데? 난 닌자탑이 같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야, 그거 top 지금 막으러 가는 거 맞아? 이거 야라가스 그냥 바로 걸어야 돼.
아름다운 넘어 이런 학살들을 보여드릴 수 없지.
치자.
침략자에게 굴복하느니 죽음을 택하겠어.
나만 안 잘리면 된다. 위로 돌던가. 뭐해? 다? 바론인데? 미드를 가던가 해야지. 미드 밀어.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아, 그냥 운영하지 말까? 운영이 안 되네? 그냥 운영을 하지 말자. 린타 팔자 그러면.
칼로스 대체 가능?
야, 내가 버텨볼게. 나이스. 끝났다. 미니언 못 지우게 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캐리.
승리.
어, 진짜 무슨 운영이 안 되냐. 어, 어, 진짜 힘들었다.